불법과 합법 중에 불법에 굉장히 가까이에 있는 100% 불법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인간의 마음을 돈으로 환산한 사람들이거든요. 조선시대 사기꾼 편사입니다. 암행어사를 이제 사칭을 해서 부동산을 구입하는 문서로 위조를 해서 사람이 이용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건 정부가 뒤집힐 일이에요. 시대 사기 사건이 또 생깁니다. 누구도 믿지 마라. 안녕하세요. 제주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강문종 교수예요. 이번에 여러분하고 만날 것, 불법과 합법 중에 불법에 굉장히 가까이에 있는, 이거는 뭐 거의 100% 불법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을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사기꾼 편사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광해군 일기에 참 재미있는 기사가 하나 떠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거요, 중앙은행 터는 거예요. 광해군까지만 하더라도 쌀은 화폐의 역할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방에서 세금으로 쫙 걷어들이는 거예요. 세금으로 받은 쌀들을 쭉 싣고 오는 거죠. 현금 차량이 지나가는 거예요. 이거를 터는 거죠. 작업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명망가의 이름을 이제 사칭을 해서 빚을 받으러 왔다라는 핑계로 이거를 빼가는 거예요. 사기를 치는 거죠. 명망가를 사칭해서 국가에서 걷어들인 세금을 빼가는 일은요, 굉장히 많았다라는 기록들이 꽤 있어요. 누구도 믿지 마라. 이게 사기꾼의 가장 기본적인 담론이지요. 이 사건은 이제 한 스님이 형벌을 받다가 죽는 사건이 일어나요. 스님의 이름은 처경이라고 했어요. 어떤 사건이었냐면 금기를 건드렸어요. 이 처경이라고 하는 스님 굉장히 잘생겼었나 봐요. 용모가 굉장히 맑고 아름다웠다라고 했는데, 처경이라고 하는 이 친구는 스승을 버리고 경기도 일대에서 굉장히 신통력이 있는 사람으로 이제 자기를 위장해서 떠들고 다녔던 거지요. 그리고 이제 불경을 가르친다라고 하는 명문으로 젊은 여성들을 불러들여 가지고 간음을 저지르기도 해요. 나쁜 놈이죠. 그런데 여종 중에 한 명이 이제 묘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요. 소현세자가 예전에 유복자가 있었다고 전해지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경은 이 말 듣고 나서 사기꾼들의 가장 기본적인 게 이게 잘 돌아가자, 딱 돌아가는 게, 그래, 내가 죽었다고 알려졌으면서 발견되지 않았던 소현세자의 유복자 행세를 하면 이거 국가도 속일 수 있겠네. 그래서 왕실의 종친이었던 복창군의 집안의 사람한테 정보를 캐요. 진짜 같거든. 그래서 소현세자의 유복자라고 하는 명칭을 쓰고 이제 4월 초 9일생이라고 하는 생년월일까지도 딱 적죠. 당시 이제 허적이라고 하는 분이 영의정으로 있었는데 울면서 이제 이분을 찾아가지요. 종이를 탁 제시하면서 강빈의 친필입니다. 두려워서 이제까지 내가 이 출생의 비밀을 내가 이제 밝히진 않았어. 그런데 이제 태평선비를 만났기 때문에 내가 와서 밝힐 때도 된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금계를 건드린 겁니다. 그거는 정부가 뒤집힐 일이에요. 그러니까 정권이 바뀔 정도의 큰 일입니다. 이거는요, 지금으로 말하면 특수본의 수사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실제 보니까 뭐 소현세자는 4월 26일 날 상을 치렀는데 초 9일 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유복자라고 말할 수 없어요, 사실은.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강빈이라고 하는 칭호는 당시 썼던 용어가 아니거든요. 의심이 아니라 잘못됐다라는 걸 확신을 심어주는 거예요. 자기 꾀에 자기가 속아 넘어간 거죠. 이거는 조선 왕실을 모욕한 사건이에요. 결국은 참형에 처해진 거죠. 이게 이제 명망가를 사칭한 사기의 아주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아, 그리고요, 마음 아픈 생계형 사기범들도 있어요. 사실은 사람의 시신을 이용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이옥이라고 하는 분이 남긴 성진사전이라고 하는 서사문학인데요. 이 작품에 잘 나와 있는 겁니다. 세상에 이러한 인간들이 있는지 참 오래되었다. 간교함이 날로 심해지고 사기가 날로 들끓고 있다. 굶어서 죽은 시체를 업고서 밤에 남의 집 문을 열어젖히고 주인을 급히 부른다. 성질을 막 돋운다. 그리고 주먹질을 하게 한다까지 이른다. 비로소 큰 소리를 친다. 주인이 내 친구를 죽였어! 그리고 관가에 고발하겠다고 합니다. 주인은 영문도 모르고 무거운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겨우 이 사건이 수습된다 라고 하는 기록들이 있어요. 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죽은 아이의 시체를 이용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부잣집의 재물들을 탈취해요. 이게 생계형 사기꾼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이 아프지만 굉장히 짜증이 나요. 아, 이용할 게 없어가지고 시체를 이용하나? 그리고 지방에서 올라온 마음 착한 순진한 사람들, 도시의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그래서 다소 어리숙하게 보이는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을 사기쳐먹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세종 때 이제 박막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납을 은이라 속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박막동 일동은 납 조각을 만들어서 일부러 길가에 쫙 뿌려 놔요. 근데 이게 모르는 사람은 은과 납이 비슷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길가에 가는 사람들이 그걸 딱 주우면 그 뒤를 이제 따라가는 겁니다. 사기꾼들이. 그 뒤를 따라가서 값비싼 은조각을 길에서 잃어버렸는데 주워서 돌려주는 사람에게는 살해를 하려고 하는데 한번 좀 관찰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납을 주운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이거 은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딱 보내줘. 그러면 사기꾼은 맞아, 이건 내가 잊어먹은 은이야. 보답해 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돈이 없네? 하면 다른 팀원이 한 명이 또 탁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야, 그 뭐 그럴 것 없이 당신이 굉장히 중요한 보물을 이미 잃어버렸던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반값에 해줘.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순진한 이 사람은 맞아, 내 은을 주었는데 이거를 100만 원짜리면 50만 원만 주면 된다고? 그래, 그렇게 하자 해서 이제 그거를 반값을 주는 거지요. 그러면 이 은을 주었다라고 착각하는, 즉 사기를 당한 이 사람은 이걸 교환하려고 딱 가보면 이건 은이 아니야, 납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재물을 이렇게 쌓았던 사기꾼들.
뿐만이 아닙니다. 둔갑술로 귀신을 부리면서 마치 환술사적인 능력을 가지고 사기치는 이상건이라는 인물이 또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는 귀신을 부려서 은화를 얻을 수 있다고 거짓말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귀신을 부려서 은화를 얻으려고 하면 도장이 찍힌 종이가 있어야 한다고 거짓말을 하는 거지. 사람들이 도장이 찍힌 빈 종이를 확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인감도장이 찍힌 거죠. 놀랍게도 이 사람 공문서 위조를 꾸밉니다. 이것을 부동산을 구입하는 문서로 위조를 해서 부동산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이제 그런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기꾼이 또 횡행했죠. 지방에서 올라온 순수한 무인들이 당하는 사기도 있었어요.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이옥이라고 하는 분이 동산기를 짓는데 그 중에 세 가지를 얘기를 해요. 가난한 노처녀가 시집가는 것, 백 없는 군인이 벼슬하는 것, 가난한 선비가 과거 시험 보는 것. 이것이 한양에서 가장 힘든 세 가지라고 해요. 18세기 말에 백이 없는 군인들이 벼슬길에 나가는 것은 3대 어려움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무과에 합격한 무인이 자기 전 재산을 쫙 가지고 서울에 출세해 보겠다고 올라와요. 약 300냥 정도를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벼슬을 구하려고 이제 탐색을 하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이 사람 눈앞에 병조판서 집에서 사환을 하는 사람이 딱 나타나요. 국방부 장관이잖아요. 국방부 장관의 사환이라고 비서인데 이 사람은 분명히 이 무인이 지방에서 올라왔다라는 것을 알아차린 사기꾼이에요. 병조판서 집에서 일하는 사환이라고 이제 위장한 거예요. 그래서 접근한 겁니다. 바로 작업에 들어갑니다. 당신 무인인 것 같은데 벼슬하고 싶지. 내 국방부 장관 비서야. 그래, 갖고 있는 거 얼마야? 했더니 이제 300냥이라고 해요. 그러면 사기꾼들은 300냥에 맞게 꾸밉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얘기해요. 장관님께서 정말 정말 사랑하고 안타까워하는 누님이 계셔. 두 번째, 국방부 장관님이 말이야, 국정을 운영하면서 이 정책적 자문을 하는 동료가 있는데 이 사람한테 뇌물을 쓰면 틀림없어. 마지막으로 이게 베갯머리 송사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장관님이 정말 정말 아끼는 내 연녀가 있어. 자, 이 세 사람한테 뇌물을 쓰자 이거지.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자, 300냥을 어떻게 나누냐면 병조판사의 피부치로, 누님이죠. 이분에게 가장 많은 돈을 써야 돼. 야, 이분한테 100냥 뇌물 쓰자. 오케이. 그 다음에 정책 자문하는 사람한테 한 50냥 정도 쓰자. 그 다음에 내연녀한테 한 50냥 쓰자 라고 하면 200냥이 나간 거잖아요. 50냥은 야, 네가 이렇게 입고 다니면 안 돼. 명품 야, 하나 맞춰. 신발 좋은 거 하나 사. 네가 번듯하게 보여야 되잖아. 그렇게 해서 너의 외모를 꾸미는데 50냥을 써. 어우, 이거 뭐가 땡기잖아. 이게 진짜인 것 같잖아, 진짜. 나머지 50냥은 나한테 줘. 이게 아니에요. 기가 막힙니다. 서울에서 네가 벼슬 얻을 때까지 필요한 경비로 써야지. 그러니까 이 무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넘어가지 않겠어요? 그렇게 해서 다 털리는 거예요.
팀을 꾸려가지고 한 사람을 다 빼먹는 겁니다. 결국 이 무인은 100냥만 자기 돈으로 쓴 거예요. 300냥 중에 200냥은 그냥 다 사기꾼들이 가져가 버린 거예요. 치밀하게 사기꾼들이 도시에서 활동했다는 거죠. 범죄의 재구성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어요. 저는 범죄 영화 중에 최고로 보거든요, 이 영화를. 이 영화가 최고인 거는 마지막 나레이션 때문이었어요. 지금 이 사람은 상식보다 탐욕이 크다. 탐욕스러운 사람, 세상을 모르는 사람, 또는 세상을 너무 잘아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모두 다 우리를 만날 수 있다. 즉 사기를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가질 수 있는 것보다 더 바라는 사람, 가질 수 없는 건데 가지려고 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본인이 굉장히 머리가 좋아서 남들을 속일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언제든지 사기꾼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사기꾼을 변호하는 게 아니에요. 사기꾼 나쁜 놈이죠. 중범죄예요. 인간의 감정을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한번 우리를 돌아보자고요. 우리 안에 있는 물질적인 욕망들, 탐욕들, 이런 것들을 한번 좀 돌이켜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